안녕하세요. 동탄까치 부동산입니다. 동탄 호수공원 동편 동탄 순환도로 양쪽에 형성되는 남동탄 십일자 상가 버스 정류소 앞 상가인 트램프라자를 소개합니다. 동탄 신도시 건상 사십팔 다시 일 블록에서 건축되는 트램프라자는 대지면적 구백이십팔 평방미터 약 이백팔십일 평으로 지하 삼 층에서 지상 칠 층까지로 연면적은 약 천육백오십사 평 정도 됩니다. 상가 버스 정류소에 광역버스 등 버스 노선이 많고 이천이십칠 년 동탄 도시철도가 운행되면 트램역이 예정되어 있어 교통입지도 좋습니다. 이 택지 디 이십일 블록 상가주택 건설공사가 한창이며 도보거리에 일만여 세대 아파트단지와 초중고 학교가 있어 항아리 상권도 형성되어 있습니다. 남동탄 트램프라자 상가 분양면적과 분양가를 개략적으로 살펴보면 동탄 순환대로변 일 층 전면부는 전용 열 평대로 호실에 따라 구억 원 내외로 조금씩 차이가 있습니다. 측면부는 약 열 평 기준으로 칠억 원 내외이며 오 층 전면부는 전용 열 평 내외로 삼억 원 정도입니다. 루프탑이 예정된 꼭대기층 칠 층은 전체 통으로 분양이 가능하며 전용면적 마흔네 평 정도를 십칠억 원대로 분양합니다. 특별 분양 조건으로 십일월 계약 시 대폭적인 분양 할인도 해준다고 하니 미리 선점하시면 좋겠네요. 남동탄 십일자 상가에서 분양하는 트램프라자 상가 분양 자료, 자료 사진과 영상으로 구경해 보시고 좋은 상가 찾으시면 연락주세요. 원하시는 상가 찾도록 도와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